이번 파주편의 경우는 아버님과 손녀 그리고 연로하신 할머님께서 계시는 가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가정의 경우는 사실 난방 문제가 굉장히 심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보일러 고장이 잦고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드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나비엔 콘덴싱 스마트톡이라는 제품을 지원을 함으로써 콘덴싱 보일러의 장점인 일반 보일러 대비 19% 정도의 가스비 절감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드리는 그런 모델을 지원하게 됐고요. 또 하나는 아버님은 직장에 가시고 이제 손녀분은 학교에 가면서 홀로 계신 할머님의 생활이 굉장히 걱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분들이 사실 보일러나 기계에 작동하시는 데는 되게 어려움이 많으시는데, 그래서 편안하게 집안에서 따뜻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원격 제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밖에서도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보일러를 켜고 끄고 그리고 심지어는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이런 제품을 지원하게 됨으로써 할머님이 혼자 계실 때 따뜻한 그리고 편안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이 되고자 그런 제품을 지원하게 됐습니다.